아, 내가 무슨 생일이야? 바보들.
데뷔 데뷔.
아, 데뷔. 어, 어떡해. 케이크 너무 예뻐.
축하해. 완전 축하해.
그 잠깐 그 간략하게
울어 빨리.
축하해요.
나야 울어.
라.
잠시만요.
아휴.
우리의 여왕이 되어 미나에게 우리가 함께 해온 지 벌써 96년이네요. 그동안 참 많은 추억도 있었고 많은 것도 변했죠. 하지만 그럼에도 결- 변하지 않는 것이 두 가지 있어요. 바로 여전히 아름답게 빛나고 있는 미나 양과 그런 미나 양을 보면서 잊지 않는 게 미나 양이 말했었죠. 백년 만년 함께하자고. 언젠가 다가올 미나 양의 100살 생일 생일 기대하며 우리도 우리의 자리에서 늘 함께하고 힘이 되어줄게요.
아, 감동 받았어 나도. 솔로 데뷔 미나 솔로 데뷔 기념해서 이렇게 이렇게 정성스럽게 많이 준비하고 울까 말까.
지금이야 울면 돼. 진짜 니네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진짜. 아니 그냥 먼저 끌게. 이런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을 줄은 난 진짜 꿈에도 상상을 못했네. 어머나.
나도 몰랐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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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나 이거 잠깐 케이크 구경 좀 해도 돼?
나도 몰.
<gasps> 너무 이쁜데? 와.
비싼 거야.
그지? 비싸 비싸 보여. 진짜 고마워.
이게 다 미나 위해서 준비한 건데.
강민아가 제일 예쁘다.
이게 다 미나를 위한 거야, 내가 얘가 이게 이게 다.
눈부셔. 그러지 마. 진짜 고마워. 너무 고마워요 진짜.
이게 다 미나 위한.
난 그대들밖에 없어 진짜.
맞아, 나도 미나밖에 없어요.
고마워.
언니밖에 없어.
최고. 아, 미나.
울지 마.
울레베 아까들.
장난이었어.
이 바보들아.
내가 왜 바보야?
맨날 울릴라 그래. 멍충이들. 나 아까도 맨날 우는데. 왜? 진짜.
왜 울어 왜?
어우. 아. 아, 진짜 니네 때문에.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마음 아파. 아, 뭐 올려놓고도 울지 말래. 니네는 울지 맨날 맨날 울. 내가 다 지금 보고 있거든. 박민아 울리고 싶다. 박민아 울리고 싶다. 누구야? 다 나와.
언니 노라도 이뻐.
찍지 마. 못생겼어 지금.
언니 노라도 이뻐.
아니야. 울어도 예뻐.
완전 여신인데?
진짜 너무 고마워.
생각보다 얼굴 작다.
예뻐 고마워. 응. 진짜 무슨 돈이 있다고 이렇게 많은 앨범들을 사가지고 어? 진짜.
아껴서 샀어.
알바하잖아.
미나 보기 위해서는 하나도 아깝지 않아요.
밥 먹어라 차라리 그 돈으로 어? 알았지?
역주공 가자.
밥 먹어 밥 먹어 밥 사 먹어 빨리. 진짜 너무 고마운 거 알지? 미안해 알았지? 나 근데 진짜 뭐지? 이, 이번에 1위 욕심이 진짜 없거든 얘들아 근데 너네 어?
근데 일 했잖아요. 근데 일 했잖아요. 욕지면이 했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근데 야 왜 그래 근데 진짜 이번 거 너무 되게 어안이 벙벙했어 정말 너무 당황스럽고 받- 정말 받을 줄 몰랐거든 근데 이렇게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큰 감사고 앞으로도 걸스데이 활동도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노래나 음악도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더 열심히 하는 민아가 되도록 노력할게. 알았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진짜 진짜 고마워.
화이팅!
더 너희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어, 열심히 할게. 알았지? 사랑해.
네. 저도 항상 사랑해요.
사진 찍고 와야지. 보자 보자 보자. 이거 케이크 들고 서 있어 줄래요?
서 있어. 그게 부탁이야 명령이야.
셀카봉 있는데.
셀카봉?
네.
언니 셀카봉으로 못 찍잖아. 여기 앉아야 돼요.
아 맞아.
그래야 보이거든요. 너무 안 보여. 여기 좀 비춰주시면 안 돼요?
누나 셀카봉. 누나 셀카봉.
안 보여. 아, 여기 아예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아. 너무 어렵다.
이게 뭐죠?
안녕.
그냥 지켜.
찍자.
그리고 아예 여기 관객 여기 관객석도 켜주세요. 그래야 나올 것 같아. 언니 진짜 예쁘다 오늘.
완전 예쁜데 오늘 진짜?
진짜 예뻐.
영화한다. 이게 다 큰 거 같은데.
All the single ladies, all the single ladies, all the single ladies, all the single ladies.
오.
관객석도 커, 켜진 건가? 이거는? 감독님. 그래요? 왠지 내가 여기 옆에 서면은 뭔가 너무 신랑 신부 같지 않아?
안 날 것 같아.
나 보내?
가지마!
나 보내라고?
이결혼 반댈세!
아니면 우리가 내려가자. 내려가야 그게 될 것 같아.
이, 이결혼 반댈세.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찍혀? 이리 와요. 아, 그래, 죄송해요.
또 당첨.
와 진짜 예쁘다.
완전 예쁘다. 강민아 예쁘다. 근데 가운데 안 찍어야 되는데.
나 나오냐고요? 언니가 가운데 앉아 안 앉았는데 어떻게 누가 정가운데 앉아야지.
정 가운데가 아니야 거기가.
어디?
정 가운데.
여기가 가운데 아니야?
또 당첨.
거기 정 가운데 아니야.
또 당첨.
아니, 여기나 거기나.
달라 좀 달라요.
맞아. 사진은 달라 언니. 알았어.
찍혀만 봐서 모르나 보네.
어, 우리 보여? 우리 보여요, 오빠? 자, 오빠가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다들 김치 하고 있어? 네. 카메라 찍고 있지 말고.
열심히.
하나, 둘, 셋. 김치.
또 당첨.
와, 내가 이거 트위터에 올릴게. 어? 니네도 올리면 안 들려?
지금 올려줘.
알았어, 내가 집에 가면서 딱 올려줄게.
트위터 안 찍었나 보네. 인스타에 올린 거 아니지? 트위터에 올려.
저요?
인스타 말고 트위터.
나 기쁜 소식, 기쁜 저 기쁜 소식 있어요.
트위터. 메일로 좀 읽어.
난 사실 저번 주가 내 사인회가 끝인 줄 알았는데 이번 주도 생겨서 굉장히
와.
저 저 기쁜 소식 있어요.
다음 주도 하자.
저 기쁜 소식, 저 이번 저 이번 팬, 저 기쁜 소식 있어요.
다음 주도 하자. 뭐야, 뭐?
저 저 내일 팬사에 또 당첨됐어요.
아 진짜 축하해.
저 저 또 올게요, 내일. 약속, 저 내일 또 올게요.
다음 주도 하자. 알았어, 알았어.
약속해요.
다음 주도 하자. 다음 언니 괜찮겠니?
언니
안 된다, 야, 야 니네 힘들게 하기 싫다, 야.
언니 다음 주는 인천. 지방 지방 인천 하자 인천.
지방 말고 계속 서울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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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왕 할 거 계속 서울에서 서울에서
이래놓고 막 지방에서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전국 전국 방방 곳곳 할 수 있는 그날을 위해서 네 열심히 더 노력할게요.
인천 하자 인천.
제주도
인천. LA LA.
갈 거야. 나 이제 갈 거야 얘들아. 너희도 얼른 가서 밥 먹고 알았지?
알았어요 네, 내일 밥 먹을 테니 알았어요 밥 먹을게요 내일 또 봐요
알았지? 알았냐고 몰랐냐고요? 알았어.
인기가요 때 봐요.
내일 봐. 내일 봐요.
저 저 저 저
저도 또 봐요. 알았죠?
저 저 내일 다.
사랑해.
강민아 사랑해.
나도 사랑해. 안녕.
또 당첨됐어 또 당첨 4 3일 4일 4연속
안녕. 사랑해 널 이 늦은 이대로.
가지마 미나 언니.
다 앉아 계세요.
4연속 팬사인 대기 대기 대기업 4연속 팬사인회 4연속 연속 연속 연속
다 앉아 계세요.
4연속 팬사인회 이야 대기업.
다 앉아 계세요.